이걸 레시는 이러면 살릴 시간 없을 것 같은데요.
네. 자, 광동 입장에서도 이걸 뚫어내야 어떻게든 기회가 좀 생기는 거예요.
이게 자기장이 아파서 일단은 들어가야 돼요.
네, 히카리 쓰러지죠.
그래서
그렇죠. 자기장이 아프기 때문에 조금만 툭 쳐도 쓰러지거든요.
야. 네.
근데 이게 진짜 자기장이 솔직히 광동은 이번 매치 진짜 이거는 고지대 쪽으로 좀 올라와 주면서 체크도
네.
아, 역으로
했고요.
네.
조금 양각구도가 나오는 그런 포지션이 형성이 되었는데요.
오. 히카리는 아카드가 이 위치 이제 나무 쪽을 찍어놓고 있습니다.
네, 자 H는 이제서야 백업을 오기 시작했어요. 좀 늦어요.
네, 아 이엔드 보고 있어요.
자, 늦어요.
이엔드 와 와 와 잡아먹기 와 와 와 몰이사냥 와
자, 이엔드! 이엔드! 여기서 저쪽 와!
아니 와!
이엔드 진짜 와 이 선수 대박인데.
아니 야 올라가서 배율을 가져왔어요.
와 이 선수 정말 대박인데요?
대박인데요. 네.
자, 싸움을 통해서 밀어낼 수 있는 오.
오.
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<laughs> 지금 산에서 하산하는 도젤 선수도 다가오고 있고.
네. 와 살아남기 위한 북쪽에서는 처절한 싸움.
예.
그렇죠. 자, 여기서 빠르게 트레이드를
자, 나오는 거예요. 디락스 와 와 와 디락스
와, 디락스 이거
해야 되는데.
디락스 와 깔끔.
자, 아!
티락스!
와 이걸 잡아내네요.
야, 진짜 슈퍼 세이브 나왔습니다, 디락스.
네, 자 기다리고 있다가 들어온 선수들 끊어냈고.
쩐는 선수의 위치가, 야, 이거는 너무 과감한데요.
네, 야 쩐난
와!
우와, 쩐난.
와와와와 쩐난 쩐난
자, 여기서 지붕
진짜.
와 쩐난
타고 버티는 플레이한다. 이러면
야, 진짜.
야
OPGG 나가는 거지.
야, 진짜
다 죽어요.
완전 쩐난 플레이인데요.
완전 쩐난인데요, 진짜.
네,
완전으로 지저분한 더티복싱 해야 됩니다.
아, 쩐난.
네 싸움을 쩐난의 시간.
이번에는 굉장히 소중하게 썼고 마지막 한타
어우, 그래도 김주 하율 선수의 역할이
자 머리 머리
쩐난!
중요해요.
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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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쩐난 지붕의
하율 선수, 하율 선수. 아우.
쩐난!
쩐난. 자 치킨을 가져간다면 상위권 여러 가지 걸렸습니다. 상금권도 걸려 있고요. PCS도 걸려 있어요.
그렇죠.
이 싸움을 통해서 진검승부.
그렇죠. 그리고 기블리 또한 기블리 뿐. 그리고 지붕의
와 푸딩 푸딩
오,
푸딩!
푸딩.
자, 이거는 꽤 크거든요.
오,
와 푸딩.
지붕 타면서.
푸딩!
자 푸딩 선수가 지금 모든 걸 해결하고 있어요. 자 두 명을 잘랐습니다. 이제 반파됐어요.
아, 이거는 기블리가 지붕을 생각하지 못한 플레이인 것 같은데요.
네, 자
끝까지 붙어주는데 성공했기 때문에, 자, 이거 푸딩 선수는 임무
와, 푸딩!
네, 푸딩 진짜 기가 이번에는 푸딩이 다 풀어내는데요.
완료했습니다.
예, 베로니카 세븐 이거 치킨이 손에 이제 잡힐 것 같은데요.
네.